안녕하십니까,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1250GS 어드벤처 랠리 중고 바이크를 한 대 소개시켜 드립니다. 본 바이크는 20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1,785km 주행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2450만원입니다. 바이크가 상당히 깨끗한데요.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실주행거리는 정확하게 11,785km고요. 더 이상 주행거리는 늘어나지 않습니다. 시동을 걸어서 각종 전자장비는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비상 깜빡이, 하이빔, 안개등, 크락션, 이외에 모든 전자장비는 잘 작동이 됩니다. 외관 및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라이저 되어 있고요. 21년식부터는 원래 이거 내비게이션 거치대도 안 달려 나왔는데 21년식부터 내비게이션 거치대, 그 다음에 순정 시가잭까지 달려 나옵니다. 기본으로 달려 나오지만 옛날에는 없었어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오시면 라이트 보호가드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라디에타 보호가드, 다음에 안개등 보호가드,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실린더 헤드 커버, 바깥쪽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보호 커버 되어 있고요. 다음에 상단 가드에 가방 달려 있고, 뒤쪽으로 오시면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한 가지 더 되어 있네요. 차대 보호가드. 랠리 버전은 제가 알기로 이거 차대 보호가드 기본으로 달아주는 걸로 아는데, 어쨌든 간에 옵션이니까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 달려 있고요. 본 머플러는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철가방 데칼 작업 되어 있네요. 철가방 데칼 작업이 되어 있고, 다음에 이 가방 들 수 있는, 좌우 가방을 들 수 있는 스트랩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oolbox, 공구 박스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오시면 swingarm slider 되어 있고 side stand 확장판 되어 있습니다. 소모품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타이어 아주 많이 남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70% 이상? 네, 70% 이상 남았고요. 브레이크 패드 많이 남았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70% 이상 남았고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타이어도 많이 남았네요. 뒷타이어도 약 70% 정도 남았고요. 다음에 뒷브레이크 패드 한 60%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BMW R1250GS 어드벤처 랠리 중고 바이크를 알아보았는데요. 본 바이크는 지금 현재 소모품도 많이 남아있고요. 앞전에 10,000km 점검도 마친 차량이라 가격 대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 바이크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